노줌 노줌. 어, 뭐지 이거? 어? 피케이엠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였나? 어떤 맛이길래 에스엠지라고 하는 거지 이거를? 피케이엠이 이렇잖아요. 무거워요. 무겁고 묵직한 게 피케이엠인데 피케이엠을 에스엠지 커스텀으로. 이건 <laughs> 너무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잖아. 아니 뒤 어디 갔어? 짜리몽딸. 그쵸? 짧고 간결해진 피케이엠입니다. 포켓몬이라고요 이거? 귀엽네. 노줌은 보시는 것처럼 괜찮게 잘 바뀌고 줌속도 빠르고 반동은 제어 안하고 쏘면 이럽니다. 제어하고 쏴도 뭔가 반동이 너무 떨리는데? 너무 떨려. 아니 다이어트를 하라고 했지 거의 죽음이에요? 고난의 행군을 하라고 안 했어. 이렇게 살을 빼버렸다고요? 그래도 이런 식으로 지향사격 잘 맞으니까 한번 노줌으로 끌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써보죠. 다이어트를 한 에스엠지 스타일의 피케이엠 어떤 느낌일지. 어, 이번 판은 기관총 피케이엠인데 보이시죠? 많이 짧습니다. 엄청 단축해버린 피케이엠. 단축형 기관총, 기관총 카빈 스타일의 피케이엠 써볼게요. 써보신 거 아닙니다. 단축형 캉 에스엘엠지야. 단축형 엘엠지. 다른 거라고. 올라가서 기관총이니까 중거리 되겠죠? 어, 근데 반동이 <laughs> 아 진짜 별로다. 반동 진짜 심하네. 그리고 탈 엘엠지급의 지향사격. 이게 엘엠지의 지향사격? 이게 이게 기관총? 이게 기관총이 노줌이라고요? 말도 안 돼. 깔고 재미 걸고 잡아드리고 급발좀 두 개.
Smoke barrage ready.
아, 벽을 깨버려. 노줌 노줌. 뭐지 이거? 어? 피케이엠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였나? 지금 피케이엠을 제가 제대로 써본 적이 없거든요? 좀 애매했단 말이야. 아 이거 스파이 엠이오공 쓰지 했었는데 어? 피케이엠이 같이 이런 거였나? 개머리판 떼고 쓰는 피케이엠이 좋은 거였어요? 뭐지? 아 아니야. 아 이게 운 좋게 맞물린 걸 수 있잖아요. 봐드리라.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헛! 샷! 아유 이런.
갈갈갈. 그리고서는 총 자체가 화력은 좋은 편이라서 사거리 사십 미터 긴 편이고 기본 사거리가 연사 육백팔십으로 없을까? 내방컷도 허벅지까지 내방컷이라서 은근히 좌측방 컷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왜 미식이냐고요? 어... 맛있게 먹으면 미식인 거 아닐까? 그런 거 아닐까요? 우리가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면 그게 미식인 거 아닐까요? 맛있게 먹어주면 미식이지. 엠비티 개 맛있네. 방전사 쳐주고 위에서 잡아주면서. 근데 반동은 그래요. 확실히 많이 흔들립니다. 흔들리긴 하는데 의외로 발포시 안정성을 챙겨서 그런가? 쏘다 보면 쏠만하네. 그래, 쏘다 보면 반동 안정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탄속도 빠르고 사거리도 길고. 그러게. 지향색 끌어버리고 위에서 봐주면서 천천히 압박 넣기, 트랙 깔고 위아래 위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장거리도 봐주면서 점수도 많이 먹었고 좋아요. 원래 장거리는 안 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그렇죠. 이런 커스텀을 장거리 보겠다는 건 양심이 없는 거지. 이때 팀 자체가 잘하고 있는 것도 있어. 피케이브로 과감하게 들어간 것도 있는데 팀 전체적으로 뭔가 팀들이 아주 공격적이야. 그러면 저도 이 개머리판 제거 피케이 이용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이어가야겠죠? 기세를 받아야 된다 이거야. 사실 이 총은 에스엠지와의 대응성과 엘엠지의 교전거리를 둘 다 챙긴 좋은 커스텀이 아닐까요? 왜 괜찮지 이렇게? 분명 N은 커스텀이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씹으면 씹을수록 어? 먹을만 한데? 어? 부활 좋은데? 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뭐지? 재고 고위험 제거. 라브 죽었다 이거. 어서 오시고 수류탄 나이스. 갈아주면서 나이스 먹어줘요 이렇게. 어, 왜 재밌지? 어, 왜 괜찮지 총이? 왜 요즘 엘엠지가 괜찮게 느껴지냐고? 어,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 괜찮은 성능이잖아. 이거 뭐야 이거. 푸드 저 미션 넣으신 분이 지금 사실 이거 성능픽이었던 거죠? 몰래 몰래 꿀파구조 성능픽을 공개해 주신 거죠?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향사격 엘엠지의 위대함을 몰랐습니다. 피격시 흔들림이 심하긴 하지만 그거는 알아서 극복하시고 이렇게 빠릿한 엘엠지 run and gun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 이거야. 그런 거였네. 아우, 그런 거였어. 뭐야 받고 밥 먹고 오니까 미식회가 그죠? 일 호 미식회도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뉴는 지향사격 엘엠지. 근데 맛이 생각보다 정말 괜찮다는 거. 그래, 탄속과 사거리가 몰라 길다고요.
Copy. Vehicle drop to designated.
이쪽으로 와서 이런 거. 아, 근데 반동이 확실히 절대 다루기 쉬운 반동은 아니에요. 초탄에서 튄다는 느낌이 강해. 와, <laughs> 뭐 진짜 이럴 때 에스엠지 느낌인데요? 오십 미터 이상은 힘들잖아. 어, 역시 엘엠지와 에스엠지를 한 끗 차이였어. 역시 엘엠지와 에스엠지를 한 끗 차이였다. 어우, 어디야 또. 멀리 쓰나 떨어지고 부활받고 보급조 쪽에 하나 깔아서 해주고. 좋아요. 들어와서 있을만한 곳.
Artillery barrage ready.
미사일 적팀. 아, 애매한데 이거. 여기 아니겠지? 여기 괜찮겠지? 괜찮다고 해줘 제발. 괜찮지? 아, 괜찮고요. 올라가서
Strategic beacon ready to deploy.
This is their last line of defense. Speed up the attack. Objective Delta one is under attack.
Medic.
기다리고 죽어있는 거
Thank you, sir.
잡아주면서 다시 궁 써주고 채워주면서. 나도 미사일 있거든요. 도란 많아.
약간 앞쪽에 뿌려버리기. 오 뭐야 씨. 좋아 좋아. 부활 받았고 살렸고. 교란 한 번 더. 미사일 들어옵니다. 미사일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나가면 돼요. 미사일 들어온다. 미사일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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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미사일 들어와. 왕 해주고 올라가. 나도 엘엠지다. 나도 엘엠지야. 사거리 길어. 아, 수류탄. 이거 안전하게. 왜냐면 후방 가야 돼 지금. 백도 당했거든요. 이것도 막아줘야 됩니다. 와, <laughs> 팔십 미터 안 됩니다. 너무 힘들린데. 하지만 라브 들어오고. 왜 이렇게 빠르지? beacon 박았나? 세네 명? 어디야 이거? 앞에 있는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잡고.
어디?
또 어디야? 거점에 세네 명이요. 이거 많아요? 발소리? 누구 살려? 어디야? 빨점 있는데 어디지? 잡아주면서.
나자바스가 아니네.
어디지? 아무튼 먹으면서 점이야.
지지.
시참은 아니고 모르는 사람입니다. 인게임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대요. 하지만 피케이엠은 왜 괜찮지? 단축형 에스엠지 스타일 PKM 약간 에린고 같았는데요. 써보니까 성능픽인데? 안정성만 살짝 올려주면 충분히 성능픽이라고 할 만한 그런 총인 것 같습니다. 정말 괜찮네요. 맛있네.